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 알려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PD입니다. 기업의 재무회계 분야에서 연결결산은 많은 재무회계 담당자들이 매년 골머리를 앓고 있는 주제입니다. 지분율은 반영되는데 내부 거래는 왜 안 맞지? 회사 자회사 데이터는 아직도 엑셀로 받고 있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 세미나에서는 기업에서 연결결산을 수행할 때 담당자들이 겪는 주요 이슈들이 무엇이고 왜 발생하는지를 실제로 많은 기업들의 연결결산을 SAP 솔루션으로 도와주고 있는 ASPN의 이희진 상무와 함께 생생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연결결산 하면서 뭐 저희가 이제 많은 고객들을 저희가 서포트를 해왔고 이슈와 문제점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데 group reporting으로 가면 어떻게 되는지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자동화라고 하는 부분이 사실 연결 회계에서는 굉장히 좀 난제입니다. 그러니까 연결 결산에서는 계산하는 부분들이 많고 그 중간중간에는 그 담당자의 의사결정이나 판단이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생깁니다. 어떻게 숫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또 숫자도 많이 흔들리고요.
그렇죠. 그거를 어떻게 바라보는 관점인데 회사가 한 회사가 아니라 여러 서로 독립적인 서로 법인들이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쌍방 간에 발생한 내부 거래도 어떻게 처리할 거냐에 대한 거를 서로 이제 협의를 하고 만들어내야 되고, 그 과정에서 백 데이터를 만드는 과정이 ERP를 그냥 그대로 갖다 쓰면 좋은데 그 상황에서 또 추가적인 이제 데이터를 정비를 하고 정리를 하는 과정이 있은 다음에 시스템에 올려야 된다. 이런 과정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SAP를 쓰면 아까 뭐 FI 전표가 그냥 넘어온다고 했지만 뭐 전부 SAP 쓰고 있으면 좋은데 특정한 큰 회사를 이번에 인수했는데 그들은 그들의 시스템을 쓰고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그럼 받아와야 되는데 그걸 다 정리를 하고 하자면은 받아오면 그 내용도 너무나 복잡하고요.
네네.
아까 얘기했다시피 갭도 일치시켜야 되고 환산도 해줘야 되고 그 과정에서 재무제표의 그 COA도 다 맞춰줘야 되고 이런 이제 일련의 매뉴얼 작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네.
그런 부분들을 또 반복적으로 해야 돼요. 한번 틀렸으면 또 다시 수정하고 조정하고 다시 하고 이런 이제 일련의 과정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다 보면 또 그 회사 담당자하고 또 찾아서 그 사람 또 시간 있을 때 통화해야 되고 또 요청하면 또 금방 안 해주고 <laughs> 눈에 손 안 해주고.
예, 예. 버튼 한, 예. 버튼 한 번 누르면 끝나는 줄 알고 또 경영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이제 각 회사들이 이제 D+3일 날 이제 결산이 끝나요. 그러니까 FI 결산이 끝났다고 치면 다음날 아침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연결은?
별도 결산 다 끝났잖아. 내일 연결 숫자 볼래?
어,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연결 담당자는 저녁에 야근해야 돼.
네.
<laughs> 야근해서 끝나면,
야구해도 안 끝날 것 같은데.
끝나면 좋은데 진짜로 안 끝나면은 대충 얼버무려서 조정전표 쳐가지고 대충 숫자 맞춰서 잡아가지고 일단 보고하고 뒤로 이제 또 수정하고 일련의 과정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네. 예. 진짜 말씀 들어보니까 연결결산할 때는 특히 이제 내부 거래가 굉장히 복잡할 것 같네, 진짜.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생각해 보시면, 그러니까 A라는 법인이 뭐 내부 거래를 일으키면 그게 이제 B라는 법인에도 자동 기표가 되는 거죠. 쌍방이 기표가 되게끔.
그렇죠.
근데 그런 과정들이 그냥 말은 쉽죠.
<laughs> 네.
그냥 그렇게 하면 되냐?
음.
그 과정에서 어떤 conflict도 없냐? 시스템적으로 자동으로 전표 생기면 끝나는 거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네. 예.
그런 이제 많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뭐가 있을까요? 지금 한 예를 들면 거기서.
합의가 되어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국내 똑같은 갭이면 상관없는데 이쪽에서는 또 여기서 이 금액 그대로 인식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시점도 맞춰야 되는 거고, 무조건 이쪽에서 생긴 대로 난 전표 그걸 뭐 accept를, 나도 모르는 전표가 내 원장에 내가 심어지면 이거를 accept 해야 되잖아요.
아, 네. 음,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굉장한 합의가 필요하고 로직을 잘 짜야 되는 부분이 생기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그래도 global single instance로 구축하는 ERP를 구축하는 법인들은 그런 상황들을 많이 좀 상정을 해서 적어도 메인 프로세스에 의해서는 그런 부분들이 다 해소될 수 있게끔 하려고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
음,
그렇다고 하더라도 80%, 90% 매칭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음. 네.
그거 안 맞으면 그 1, 20%, 1, 20%가 퍼센트는 낮지만 건수로는 굉장히 많습니다.
음,
생각해보면. 전표 라인 수로 보면 굉장히 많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사람이 솔직히 한 화면에 라인이 100개가 넘어가면 볼 수 있다고 보십니까? 이게 1000줄, 10,000줄 이렇게 되면은 이걸 못 보는 거죠.
못 보죠. 네.
결국은 pivoting 해가지고 합산돼서 틀린 거에서 뭐 드릴 다운해서 찾아 들어간다는 건데, 그런 과정들이 솔루션을 통하지 않으면 다 아이 컨택로 해가지고 뭐 pivot table 엑셀로 막 만들어가지고 또 들어가고 들어가고 링크 걸어가지고 막 아, 여기 틀렸네 이러면서 전화하고 <laughs> 뭐 이게 뭐 물론 연결 때문에 ERP를 GSI를 하라는 건 좀 너무 또 거꾸로 된 얘기긴 하지만 가급적이면 그 계열사 간의 전체적인 시스템들을 통합하는 것도 생각해 볼 문제인 겁니다.
예. 네.
그게 굉장히 큰 일이긴 하겠죠.
음.
자, 운영도 문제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게 실제로 상무님이 이런 과정을 좀 겪어보신 것 같아, 느낌이.
고객사들이 그렇게 힘들어 하시는 거죠.
예, 그걸 옆에서 그대로 보신 거네요.
예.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네네.
<laughs>
연결 결산이라고 하는 게 좀 메이저한 프로세스는 사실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시장에서 이제 기술을 갖고 있거나 좀 지식을 갖고 있는 분들도 상당히 제한적이에요.
그렇죠. 예.
물론 그 회계사분들은 이제 그분들이 주업이니까 하시는 건데, IT에서 사실 연결을 한다는 사람들 자체도 인력풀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죠. 아주 희소하죠. 네.
인력풀이 없습니다. 그렇기도 하고 또 연결 결산이라고 하는 업무 자체가 굉장히 스팟성으로 짧은 기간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D+3일에 그러면 4일날 해야 돼요. 하루 이틀 만에 뭔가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만약에 그거 하고 있는데 시스템이 원하는 대로 안 나왔다, 뻑이 났다, 이러면은 굉장히 크리티컬해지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숫자가 안 맞는데 원인을 모르겠어. 맞게 들어간 것 같은데 뭔가 이게 원인이 있고, 당연히 이제 IT 시스템이니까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나오겠죠.
음,
그런데 이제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이 그때 만약에 이제 뭐 저녁 9시에 막 나는 내일 아침 보고를 위해서 열심히 연결 시스템 막 버튼 눌러가지고 상계 돌리고 뭐 하고 뭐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안 돼.
음, 네. <laughs>
전화해. 누구한테 전화하지? 막 저희는 이제 그걸 서포트하는 조직이라서 밤에도 전화 받고 막 지원을 하고는 있지만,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아, 네. 상무님을 받으셨겠네, 전화를.
많이 받죠.
<laughs> 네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뭔가 인프라적이거나 운영 조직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잘 갖춰진 고객사들이 별로 없어요.
그렇겠네요. 예.
그러니까 FI나 CO 쪽까지는 많이들 이제 그 내재해서 조직, 운영 조직을 가져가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다가 또 퍼블릭 클라우드는 계속 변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은 내부적으로 이 지원 조직을 계속 가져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도, 그러니까 계속 변화가는 거를 사전에 체크해가지고, 아, 이번 달, 다음 달 결산에는 이게 기능이 새로 들어와가지고 이거 바뀌니까 미리 준비하세요.
아, 없을 것 같은데. 음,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운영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저 운영 관점은 ASPN 같이 이런 쪽에 전문적인 어떤 기업의 간접적인 도움을 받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게 뭐 SAP로 프로젝트를 해보거나 운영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결국 이제 시스템에 이슈가 발생을 하면 최후의 보루는 이제 SAP에다가 콜을 하는 거잖아요.
음,
SAP에 incident를 올리고 막 써가지고 블라 블라 써가지고 에러가 이렇게 있다.
네.
저도 오늘도 막 incident를 쓰고 왔지만, SAP랑 의사소통하는 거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글로벌이고 영어고요. 그리고 한 땀 한 땀 아이한테 얘기하듯이 다 디테일하게 요구를 합니다.
예, 예.
아유, 딱 봐서 하면 얘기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거 안 돼요 라고 하면 돼야 되는데 상황을 뭐 다 재현을 하게끔 뭐 설명을 해야 되고 이게 예, 그러고 며칠 후에 옵니다.
<laughs> 네, 네. 뭔지 알겠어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죠, 그. 네.
답변이. 그 보통 하나의 incident가 해결되는데 2주, 3주 걸립니다. 근데 내일 결산 보고해야 돼요. 그럼 이제 사용자는 아, 솔루션 못 쓰겠어 하면서 그냥 수작업 전표로 조정해버리고 그냥 보고하고 끝내고 다음 달 결산 넘어가는 거죠.
네, 네.
네, 그런 이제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음.
이런 부분들은 있어요. 이게 아까도 개별 결산의 영역이 있고 연결의 영역이 있으니까 부서 간에 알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연결 입장에서는 앞단에서 요렇게 요렇게 미리 정리해서 데이터가 와주면 참 고맙겠는데 별론데? 나는 내가 왜 뭐 그렇게 힘들게 전표를 막 스플릿해서 쳐놔야 돼?
<laughs> 어. 네.
뭐 이렇게 나는 이거 스플릿 안 해도 개별 결산은 다 끝났는데 연결을 위해서 왜 이걸 해줘야 되지?
어. 음.
뭐 이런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또 뭐 그렇지 않은 이제 아예 떨어져 가지고 우리 그룹사에 이제 들어온 이제 큰 계열사가 들어왔습니다.
계열사. 음. 음.
그럼 그 큰 계열사들도 사실은 자기들도 연결을 하거든요.
네.
그 정도 규모가 되면은 자기들의 이제 proud나 뭔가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렇죠. 어.
자기들의 노하우의 프로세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서로 다르면 다른 부분이 있으면 부딪힌다는 거죠.
음. 음.
우리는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준 걸로 그냥 붙여서 연결해.
음. 어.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네.
<laughs> 이런 이제, 그리고 뭐 이제 연결 담당자가 막 아까 뭐 틀린 게 있어가지고 내부 거래 조율해야 되면 양쪽 자회사에다가 다 전화를 해봐가지고 막 또 맞춰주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 과정이라는 게 실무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렵다고 볼 수 있죠.
음. 예. 어. 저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계열사가 많은 그룹의 재무 총괄 그런 컨트롤 타워가 확실하게 지금 이런 것들을 잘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그렇게 거버넌스가 대단한 회사들은 드물다고 알고 있고요.
네, 드물 것 같아서.
근데 이제 전자회사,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통제가 강력하긴 합니다.
음,
그런 회사들은 한번 재무제표 제출을 하고 틀렸어요.
네. 음,
개별에서 잘못된 게 내가 발견한 거예요.
음,
연결 담당자한테 전화합니다. 열어주십시오.
음.
저 수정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꾸로.
아, I see, I see.
그렇게 강한 정부는.
I see, I see.
근데 이제 대부분의 상황은 그렇지 못해요.
그렇죠.
연결 담당자가 또 개별한테 전화해가지고 이거 맞는 거죠?
음,
막 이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뭐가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 굉장히 천차만별인 상황이 온다라는 거죠.
음,
근데 그거에 따라서 업무 가중이 어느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지가 좀 달라질 수가 있죠.
네. 자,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좀 이게 꼭 연결결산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에 있는 모든 <laughs> 업무에 있어서 그런 상황은 항상 우리가 <laughs> 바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죠. <laughs> 그렇죠. 네. 특히나 이제 근데 이제 다른 부분보다 이건 아예 남남, 어떻게 보면 남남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다른 회사 소속이 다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룹사 안에서는 하나지만, 한 가족이지만, 그러니까 일단은 나는 니네가 우리 월급 주는 거 아닌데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laughs>
<laughs> 이게 뭐 책을 읽어서 말씀하신 게 아니라 필드에서 진짜 <laughs> 지난한 그 경험을 통한 그 간증의 목소리가 너무나 와닿네요.
맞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네.
<laughs> 리얼하네요, 리얼해. 지금까지 알아본 연결 결산의 이슈들을 SAP Group Reporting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관련 영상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기업 DX, SaaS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DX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